할렐루야, 십일월 칠일 새복예배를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예, 오늘 찬송은 예, 홀리 메이슨이라는 찬송, 우리 중직자와 모든 산업인들, 어, 빛의 경제 응답받을 우리 주역들이 부르면 좋은 찬양입니다. 가사의 말, 메시지에 집중하시면서 한번 이 찬양 같이 하겠습니다.
영세전부터 감추어 있던 예수 그리스도, 이 복음의 증인 되는 것이 하나님의 계획. 전 세계 모든 민족 열방에 복음 전파함이 주님 내게 주신 나의 천명 소명 사명이라. 교회 살리는 비밀 결사대 Remnant 살릴 반석으로 삼단체 살릴 홀리메이슨으로 나를 견고히 세우시네. 내가 할 것 단 한 가지, 그리스도가 이십오 시간 내 주인 되는 것. 부족한 나를 복음 때문에 하나님 계획 이루게 하시네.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세세무궁토록 주님께 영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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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광이 있을지어다.
나의 연약함, 무기력함은 문제 되지 않네. 모든 것 아시는 주님 앞에 모두 내려놓네. 말씀 따라서 인도 따라서 나를 세우시네. 전능하신 주의 능력으로 나를 살리시네. 교회 살리는 비밀 결사대 Remnant 살릴 반석으로 삼단체 살릴 홀리 메이슨으로 나를 견고히 세우시네. 내가 할 것 단 한 가지, 그리스도가 이십오 시간 내 주인 되는 것. 부족한 나를 복음 때문에 하나님 계획 이루게 하시네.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세세무궁토록 주님께 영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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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광이 있을지어다.
네, 하나님 말씀 사도행전 십팔 장 일 절에서 사 절까지 말씀 보겠습니다. 사도행전 십팔 장 일 절에서 사 절까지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그 후에 바울이 아덴을 떠나 고린도에 이르러 아굴라라는 본도에서 난 유대인 한 사람을 만나니 클라우디오가 모든 유대인을 명하여 로마에서 떠나라 한 고로 그가 그 아내 브리스길라와 함께 이달리아로부터 새로온지라. 바울이 그들에게 가매 생업이 같음으로 함께 살며 일을 하니 그 생업은 천막을 만드는 것이더라. 안식일마다 바울이 회당에서 강론하고 유대인과 헬라인을 권면하니라. 아멘. 예. 바울과 브리스길라 부부가 함께 천막을 만드는 생업을 같이 하면서 전도하고 선교했던 겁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전도운동에 쓰임받는 산업과 거기에 드려지는 헌금과 헌신을 통해서 세계복음화 하시는 겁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이 빛의 경제를 주시는 거예요. 오늘 말씀, 이 삼경제를 회복하는 빛의 경제라는 제목으로 나왔습니다. 우리가 지금 뭐 가진 것이 없다 할지라도 우리가 지금 뭐 몸이 아프다. 우리가 지금 여러 가지 문제가 있다. 우리 렘넌트들도 세상에 나가기 전에 어떤 말씀부터 붙잡고 가야 되는 것인가? 무슨 일을 하기 전에, 무슨 공부를 하기 전에, 어떤 만남, 어떤 사람을 만나기 전에 우리가 무슨 말씀부터 붙잡아야 되겠습니까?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베드로는 이 그리스도 고백하고 모든 축복을 다 받았습니다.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되도다. 이것을 네가 알게는, 알게 한 것은 혈육이 아니요 하나님 아버지께서 알게 하셨다. 하나님 아버지가 우리에게 가장 주고자 하시는 복이 그리스도를 알고 믿고 고백하게 하는 복입니다. 예수님이 시몬을 축복하시면서 네가 복되도다. 이제는 내가 너를 베드로 반석이라고 하겠고 그 위에 내 교회를 세우겠다. 음부의 권세, 흑암 세력이 너를 이기지 못할 것이다. 내가 천국 열쇠를 주겠다. 베드로는 그리스도만 고백했는데도 모든 축복 다 받았, 다 받았어요. 우리 렘넌트들, 산업인들, 전도자들 세상 나가기 전에 이 축복부터 받는 겁니다. 그리스도 한 분 알고 고백했더니 거기에 모든 응답이 다 있습니다. 그런데 이 베드로가 그리스도 고백했는데 예수님이 이것을 아무에게도 알리지 말고 네가 비밀로 가지고 있어라.
이 그리스도 알았으니 열심히 전도해라가 아니라 비밀로 가지고 있으라는 거예요. 네, 아직 시작하지 않은 하나님의 계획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제 갈보리산의 십자가에서 주님이 죽으시고 이제 감람산에서 승천하신 다음에 마가다락방에서 성령의 충만한 역사가 임하게 되는 겁니다. 아직 시작하지 않은 이 세계복음화의 역사에 그리스도 고백한 자들을 불러서 이제 쓰시는 겁니다. 그때 이제 성령 충만 받고 성삼위 하나님이 인도하신 그 길을 가게 돼요. 보좌의 축복으로 함께 하셔서 오력이, 보좌의 능력이 임하고 가는 곳마다 보좌의 캠프가 나타납니다. 그럼 그곳에서 아침, 낮, 저녁마다 이렇게 말씀 붙잡고 집중할 때 현장에 플랫폼 망대, 영적 안테나가 세워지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모든 문제는 다 축복으로, 갈등은 갱신으로, 위기는 다 기회로 바뀌어지게 됩니다. 이렇게 바꿔지는 걸 뭐라고 하냐? 구원 역사라고 하지만 다른 말로는 재창조의 역사예요. 하나님이 다 모든 걸 다 바꿔주시는 거예요. 원래 창조 때 주셨던 그 축복, 하나님과 함께하면서 하나님의 형상으로 우리가 사는 것이 에덴 동산처럼 행복하고 하나님의 축복을 누리는 현장인데 마귀에게 속아서 범죄에서 깨어졌던 그거를 회복시키는 재창조의 역사. 무엇부터 재창조하는 겁니까? 나를 재창조 먼저 하는 거예요. 나를 재창조하는 것. 그것은 마치 빛이 비춰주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이 창조 시작을 빛 비추는 것부터 하셨어요. 빛의 역사. 창세기 일 장에 빛이 있으라. 그 어둠, 어둠 가운데 있는 나를 새롭게 빛을 비춰주는 겁니다. 빛이 비칠 땐 나부터 재창조가 되는 거예요. 이 빛이 이사야 육십 장 일 절에서 이 절에 보면 여호와의 영광이 네게 임하였으니 일어나 빛을 발하라. 이 우리 가운데 임한 영광이 뭡니까? 요한복음 일 장 십일 절 십이 절. 세상에 빛이 오셨을 때 깨닫지 못했지만 빛으로 오신 분, 생명으로 오신 분, 그분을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어요. 예수님이 세상의 빛으로 오셨던 겁니다. 그러면 이 빛 대신 예수님을 우리가 영접할 때 마태복음 십오 장 십삼 절에서 십육 절 너희가 세상의 빛이다. 원래 우리는 빛이 아니죠. 근데 그리스도가 내 속에 계시니까 우리는 청사초롱같이 그 속에 빛이 있으니까 등불이 있으니까 우리, 우리도 세상의 빛으로 드러나는 거예요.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에는 이제는 너희를 왕 같은 제사장으로 이 빛을 전할 선지자, 전도자로 불렀다는 겁니다. 이 빛 때문에 우리는 완전히 재창조를 받게 되는 것입니다.
이 빛의 역사를 경험한 우리들은 이제 계속 현장에 빛을 비추는 전도운동에 쓰임받게 돼요. 이 전도운동에 쓰임받는 헌신, 헌금, 거기에 쓰임받는 전도자들에게 하나님 빛의 경제를 주시는 것입니다. 돈이 있다 없다가 아니라, 지금 내가 가진 게 있다 없다가 아니라 이 빛의 역사를 체험하고 빛을 전하는 전도운동에 쓰임 받을 때 빛의 경제는 올 수밖에 없어요. 자, 빛의 경제, 오늘 중요한 성경 구절 일곱 가지 나왔습니다. 이거는 진짜 적어 놓으시고 빛의 경제 응답 받으실 분들은 다 평생 언약으로 붙잡으세요. 전도운동에 드리는 헌금이 바로 빛의 경제인데 뭡니까? 첫 번째, 사도행전 이 장 사십삼 절 사십오 절에 마가다락방에 사람들이 자기 것을 자기 거라고 주장하는 사람이 없고 모든 쓸 것을 모든 성도들이 함께 통용하고 하나님께 드렸어요. 날마다 성전에 모여서 예배드리고 자기의 모든 것을 다 온전히 드렸던 겁니다. 이 마가다락방에 드려진 헌금, 이것은 세계복음화의 귀한 예물로 쓰였고 빛의 경제로 오게 됐던 겁니다. 이때 대표적으로 드렸던 사람이 사도행전 사 장 삼십일 절 삼십칠 절에 이 바나바는 자기의 밭을, 자기의 땅을 다 헌신했어요. 자기가 가진 귀한 것. 대한민국 사람들은요, 어, 이 자식들한테 집도 물려주고 땅도 물려준다고 합니다. 근데 일본 사람들은 예, 집안에 가업을 물려주고 기능을, 이 달란트를 물려줘서 뭐 칼, 부엌칼 하나 만드는 것도 몇십 년 된 가업이 있고요. 가마솥도 몇백 년 된 가업, 가마솥도 있다고 합니다. 어. 우리는 뭐 집, 땅, 재산, 유산 이런 거 물려주는데 일본 사람들은 기술, 가업 이런 걸 물려준다고 합니다. 그리고 중국 사람들은 뭘 물려주냐? 원한을 물려준대요. <laughs> 예. 아버지의 원수! 이거를 자식한테 아들아 잊지 말고 원수를 갚아다오. 그, 그 홍콩 영화, 옛날 중국 영화 보면은 그런 거 많이 나오죠. 아버지가 어떤 악당한테 당해가지고 죽어가면서 아들한테 딱 얘기해요. 이 원수를 갚아다오. 그래서 그 아들은 이제 산속으로 들어가서 막 무술을 연마하고 그러다가 어떤 할아버지 스승님을 만나서 어, 이렇게 훈련 받다가 그 할아버지도 또 그 악당한테 또 우연찮게 또 당하고 거기에 이제 원수를 갚기 위해서 그 악당 찾아가서 막 싸웁니다. 겨우 죽을 똥 살똥 하다가 죽기 직전에 겨우 이겨서 아버지와 스승님의 이제 원수를 갚습니다. 그런데 이 영화가 끝날 무렵에 이제 또 그 악당의 아들이 저 밖에서 화장실에서 있다가 나와서 <laughs> 그걸 딱 보여. 아버지가 또 말합니다. 원수를 갚아도. 그러면서 또 이제 two, three 나오는 거죠, 이제. 그 중국 영화의 포맷이 그랬습니다. 사람들은 그렇게 재산을 물려주려고 하고, 원한을 물려주려고 하고, 인생을 그렇게 그것에 허비하는데, 우리는 그럴 필요 없어요. 우리는 온전히 하나님 앞에 우리 인생을 드리고 우리의 땅과 우리의 모든 것을 드릴 때 그게 진짜 헛되지 않은 인생이 되는 겁니다. 예. 그래서 저 요새 기도하고 있어요. 하나님, 우리 좁은 땅을 주셔서 그 하우스라도 하나 지어놓고 거기서 예배당 세우고 편안하게 예배드리고 Remnant 키울 수 있는 하나님이 준비된 땅을 주시고 또 헌신하려는 하나님의 전도자들을 보내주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이 하나님께 쓰임받는 이 예물이 빛의 경제입니다. 사도행전 구 장 삼십육 절 사십삼 절에는 이 다비다의 헌신이 있었어요. 이 다비다는 어렵고 소외된 과부들을 향해 속옷과 겉옷을 만들어주며 얼마나 고생했던지 열심을 다했던지 주기까지 헌신을 했던 겁니다. 하나님 그것을 받아서 세계복음화에 쓰셨어요. 사도행전 십 장 일 절에서 사십오 절에는 무두장이 가죽, 가죽장사 시몬이라는 집에 베드로가 머물렀다. 이 가죽 파는 이 시몬의 산업을 하나님 쓰셨던 거예요. 그러다가 고넬료가 환상, 환상 중에 베드로를 이제 복음 듣기 위해서 요청하죠. 또 고넬료의 이 로마 군이라는 산업을 하나님 또 쓰시는 겁니다. 사도행전 십육 장 십일 절 십오 절에 비단장사 루디아. 이 루디아의 산업, 당시에 로마의 귀족들, 귀부인들만 입는 그 비단, 그 산업 현장에 루디아를 하나님 부르셔서 나중에 로마의 그 귀부인들을 먼저 복음을 받고 로마 귀족들, 왕족들에게 그리스도가 전파되는 문이 열려졌던 거죠. 하나님은 이 산업인들의 산업을, 귀한 헌신을 세계복음화에 쓰시는 겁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의 사도행전 십팔 장 일 절 사 절에 바울과 브리스가 부부가 천막 만드는 일. 당시에 로마 군대가 전 세계를 정복할 수 있었던 이유는 길을 닦고 그 길로 군대가 다니면서 천막을 쳐서 여러 나라를 이 로마 군대가 정복할 수 있었던 거예요. 말하자면 이 브리스가 부부의 천막 산업은 완전히 세계적인 산업이었고 군납 산업이었고 엄청난 경제의 통로가 됐던 겁니다. 지금으로 말하면 전 세계를 움직이는 인터넷 사업과 같은 첨단의 산업이었어요. 이런 산업이 전도 선교 위에 드렸던 겁니다. 그래서 로마서 십육 장 일 절에서 이십 절. 이런 중직자들이 전도자의 보호자, 동역자, 식주인 되니까 하나님이 이 빛의 경제를 이들에게 몰아오시는 것이죠. 오늘 저와 여러분들의 산업이, 저와 여러분들의 경제가 전도 선교 위에 드려질 때 빛의 경제가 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들 말씀 흐름 따라갈 때 이제 전도자의 보호자, 동역자, 식주인뿐만 아니라 교회 지키는 비밀 결사대, Remnant 살리는 교사, 성전 건축하고 쓰임받는 holy mason의 응답으로 하나님 여러분들 인도하실 겁니다. 오늘 말씀 듣고 여러분들이 이십사 누림 속에, 이십오 집중 속에 영원의 작품을 남긴다면 삼백 퍼센트 응답이 우리 인생에 남게 될 것입니다. 빛의 경제는 멀지 않아요. 오늘 우리의 산업이, 오늘 우리의 기도가, 오늘 우리의 헌신과 또 예배 때 드리는 예물이 바로 빛의 경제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여러분들 부어주시고 쓰임 받고 또 여러분들이 하나도 궁핍하지 않도록 하나님이 채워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그리스도가 나의 주인 되시고 내 산업에, 내 물질의 주인 되시는 기도하겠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그것을 세계복음화하는 빛의 경제로 바꾸어 주실 줄 믿습니다. 저를 따라서 한번 기도해 보십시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주인 되셔서 내 인생과 나의 물질 또한 주님 뜻대로 사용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모든 산업이 전도 선교 위에 쓰임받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재산과 물질이 세계 복음화 위에 쓰임받게 하셔서 빛의 경제로 바뀌게 해 주옵소서. 우리 렘넌트들에게 물질을 물려주는 것이 아니라 세계복음화의 현장을 물려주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빛의 성전, 빛의 경제의 절대 이정표를 남겨주게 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하루 즐거운 받기 바랍니다. 우리 자유롭게 기도하겠습니다.